TVIS 이상민, 미모의 아내 최초 공개, 단호박 성격 걱정, 미우새. 가수 겸 방송인 이상민이 10살 연하의 아내를 최초 공개했다. 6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임신을 위해 산부인과를 찾는 이상민 부부의 모습이 그려졌다. 이날 이상민은 아내와 손을 꼭 잡은 채 차를 타고 병원으로 이동하며 우리 혼인신고 기사 나가지 않았느냐. 그때 주변 반응이 어땠느냐 고 물었다. 이에 아내는 난리 났다. 친구들이 오빠가 SNS에 올린 걸 나보다 더 빨리 보고 캡처해서 보내줬다 고 답했다. 이상민은 기사 보고 미친 거 아니냐고 묻는 친구는 없었느냐 며 걱정했고 아내는 없다. 나도 나이가 있다. 내가 20대면 그럴 수 있지만 나도 40대라고 무덤덤하게 대꾸했다. 이상민은 그래도 넌 초혼이지 않냐 고 재차 물었고 아내는 나랑 만나기 전에도 오빠는 호감이었다 며 다만 친구들이 걱정하는 건 내가 성격이 너무 단호박이라 오빠가 힘들겠다는 거였다 고 전했다. 아내의 말에 이상민은 난 힘든 사람이 좋다. 그래야 살아있다는 걸 느낀다. 너의 그 강단을 보고 빠진 거 라며 너무 힘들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 아무렇지 않게 해답을 내주니까 나보다 어른 같았다 고 털어놨다. 이상민은 또 아내에게 혼인신고한 지 2달 됐다. 말은 안 했지만 나에게 실망한 게 있느냐 고 질문했고 아내는 없다. 아직까진 다정해서 좋다 고 즉답했다. 이상민은 아직까지란 말이 뭔가 있는 것 같다 며 장모님이 결혼식 안 한 걸 서운해하지 않으시냐 고 했다. 아내는 내가 주인공인데 다른 사람이 왜 서운하냐 며 나는 그냥 웨딩 촬영 정도만 하고 싶다 고 밝혔다. 이상민은 최고로 해주겠다 고 약속하면서도 나는 사실 가족이랑 가까운 사람 몇 명 해서 스몰웨딩 올리고 싶은 마음이 있긴 하다 고 덧붙였다.